오늘 사도행전 세 번째 시간이고요. 4장과 5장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드로와 요한의 투옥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사도들이
아멘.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라고 하는 것은 3장에 보면은 앉은뱅이를 성전 앞에서 일으켜 세우는 사건이 있었죠. 그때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할 때 베드로가 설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복음을 설교하게 됩니다. 지금 그것을 말하고 있을 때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이 이제 그들에게 다가온 것이죠. 근데 사두개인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의 설교에는 늘 부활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들의 심기를 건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우리 2절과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예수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아멘.
아멘. 네, 이 제사장과 성전 맡은 자와 이 사두개인은 이 부활, 죽은 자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더 이상 그것을 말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잡았고 이튿날까지, 그 다음날까지 가둬두었다는 거죠, 감옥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베드로의 복음을 들은, 설교를 들은 많은 사람들이 남자의 수만 해도 약 5,000명이나 되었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베드로를 어떻게 해야 될까, 요한을 어떻게 해야 될까를 이제 이들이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6절과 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아멘. 예수님이 사역하였을 때 당시에 있었던 많은 종교의 지도자들이 지금 이 사람들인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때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무슨 권세로 이 성전에 대해서 그렇게 하느냐라고 묻는 것과 같이 사도들에게도 지금 똑같이 너희가 무슨 권세로 누구의 이름으로 이러한 일들을 행하느냐라고 지금 묻고 있는 것이죠. 이 누가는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이 지금 다시 제자들이 걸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8절을 보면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아멘. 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너희가 말할 것을 성령이 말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베드로가 이제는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그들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병자에 대한 착한 일, 이가 앉은뱅이를 일으켰던 일에 대하여 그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냐고 질문한다면 하면서 또다시 베드로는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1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모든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아멘. 자, 십자가에 못 박고 누가 살리셨어요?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앉은뱅이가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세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이 지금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죠. 결국 하나님의 권세라는 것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세와 이름으로 그들이 제자로서 그러한 복음 사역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가 없다. 어떤 사람도 우리를 구원할 만한 그러한 이름을 주지 않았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유일한 구원에 대한 그런 복음을 지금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 복음을 듣기 싫어하는 그들에게 담대히 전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성령이 그의 입술을 통하여서 말하고 있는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들이 이제 석방이 되는데요. 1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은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아멘.
자, 베드로와 요한은 고기를 잡던 어부였고 뭐 그들이 무슨 얼마나 학문에 대해서 배우고 했겠습니까? 이제 예수님과 함께 다닐 때는 그냥 어중이 떠중이로 보고 있었던 그 제자가 이제는 정말로 누구보다도 더 해박한 구약의 지식과 그런 성경적 복음을 가지고 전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겼고 또한 그들이 예수와 함께 있었던 그 제자라는 것 또한 알고 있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신문할 때 그 종이 베드로를 향하여서 너도 그 제자가 아니냐 물을 때 담대하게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하지 못했던 그러한 베드로의 모습을 그들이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19절 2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아멘. 자, 그래서 그들이 잘 타이릅니다. 앞으로 이렇게 복음 전하지 말라고, 앞으로 다시는 이 이야기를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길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그러니까 너희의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옳은 판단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주신 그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그들 앞에 나타나 만났던 그것을, 그 사실을 그 증인된 자신들이 말하지 않을 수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그러니까 다시 한번 그들에게 이제 한 번 더 그러면은 어떻게 한다 뭐 이렇게 한 것이죠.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아멘.
아멘.
결국은 베드로와 요한이 전하는 그 복음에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다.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의 말을 듣기 싫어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설교를 듣고 그 복음을 듣고 하나님 아버지를 영광을 올려드리며 그들의 그 복음을 따라 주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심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29절 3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그 종교 지도자들의 그 위협을 이제 다 끝내고 그들의 공동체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기도해요. 뭐라고 기도하냐? 그들을 위협하는 것을 자신들이 하나님께서 알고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자신들을 위협하는 그 위협을 없애달라는 것이 아니라 그 위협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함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이때 당시에 주님을 믿는 성도들은 환경의 변화보다 자신들이 그러한 환경 속에서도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또 주님의 제자된 모습을 담대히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또한 30절에 많은 표적과 병이 낫는 것과 기사를 일으켜서 이제 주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기도를 마무리하는데 누구의 이름으로 마무리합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결국 기도의 마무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그의 이름의 그 능력을 구하며 끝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다 기도가 마치니까 어떻게 됐어요?
아멘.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이들이 기도한 것처럼 상황은 똑같지만 그들에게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마음이 주어졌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아멘.
이런 것을 보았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후에 보겠지만 이들이 기도했던 것처럼 표적과 기사와 이적들이, 병든 자들의 치료들이 또다시 일어나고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이들 성도들의 삶, 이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로 했던 그 사람들의 모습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 그것은 한 성령 안에 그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그러니까 자기 것을 주장하지 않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가난한 자도 없었고 부자도 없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자들은 자신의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기 때문이죠.
여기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팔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여기에서도 문제가 일어나요. 나중에 보면은 구제하지만 구제가 안 되는 사람들도 나타나게 되고 또한 자신의 것을 너무 무리하게 팔다가 결국 죄를 짓는 사람들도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핵심은 그 행위가 자발적인 행동에서부터 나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이 필요한 이들에게 나눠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과 그런 이웃사랑의 일들이 실천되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것을 가지고 나눠주는 것이 옳고 그른 것이 아니라 그러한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을. 그래서 교회 안에 한 가족이 된, 한 형제가 된 누군가의 그 어려움을 우리는 돌아보고 함께 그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마음과 뜻을 같이 할 수 있어야 된다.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이며 하나님의 성령 안에 하나 되는 공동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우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러니까 또 예수의 부활을 이들이 증언을 하죠. 자, 그러자 어떠한 일이 일어났느냐? 우리 한번 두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중에 사람이 없으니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아멘.
아멘. 자, 이렇게 가난한 사람도 없어. 그 모든 것을 나눴기 때문이죠. 그리고 나서 36절과 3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아멘.
이 바나바는 나중에 사도 바울을 인도하는, 눈이 먼 이 바울을 기도하는, 이제 이 사도 바울을 이제 다른 제자들에게 소개시켜주고 연결시켜주는 일을 하는 그 바나바입니다. 그가 이때 당시에 아주 많은 사람들의 좋은 신앙생활의 모델로서 이러한 일들을 하게 됐는데 그가 무엇을 합니까? 밭을 팔아요. 근데 이거 원어적으로 보면 이 밭이 굉장히 큰 밭입니다. 그것을 사도들 발 앞에 두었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것을 교회에 들여 교회에서 이 사도들에 의해서 그 밭이 마음껏 사용될 수 있도록 그것을 드렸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자발적이고 그의 기쁨과 정말 은혜 안에서 나타나는 행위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5장에 보면은 이와 비슷한 이들의 부부가 나와요. 우리 한번 1절과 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아멘.
아멘.
자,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이 부부가 똑같이 자신들의 소유를 팔았습니다. 근데 원어적으로 보면 이들이 판 소유는 그리 많은 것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들은 어쨌든 자신의 소유를 팔았습니다. 그런데 그 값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얼마를 감추었어요. 이들이 가지고 있는 소유를 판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판 것을 하나님께 이 교회에 드리기 위한 것이었겠죠. 그런데 이들의 안에 욕심이 있었고 결국 그거 판 것에서 얼마를 감춥니다. 근데 주도한 것은 아마 아나니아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아내도 어떻게 했다고요? 알더라. 그 아내도 그 일에 동참했더라. 그래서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둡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보아야 될 것은 이들의 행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어쨌든 뭐 자신의 것을 팔든 팔지 않든 그것은 그 사람들의 결정이고 다른 사람들은 팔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을 텐데 이 부분은 그래도 자신의 것을 팔아 비록 얼마를 감추었지만 교회에 드리지 않았습니까? 행위 자체는 이들은 칭찬받아야 될 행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행위를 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아멘. 지금 이 아나니아의 행동을 누구의 마음을 따라 한 걸로 봅니까? 사탄이 준 마음으로 그가 행하였다라고 보는 것이죠. 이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는 이 교회 안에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신앙생활의 모습은 정직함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제가 다 드리려고 했지만 정말 그것에 내 마음이 들지 않아서 제 마음은 이 정도만 드려야 될 것 같아, 이 정도만 드렸습니다라고 말했다면 괜찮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마치 자신들이 많은 희생을 하는 것처럼 헌신을 하는 것처럼 성령을 속였다라는 거죠. 성령을 속일 수 없지만 성령을 속였고 결국 그것에 대한 죄값을 받게 됩니다. 이 일은 어찌 보면 초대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 가야 되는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이러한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만약에 이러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행동을 옳게 여겨서 넘어갔다면 많은 사람들은 아마 이러한 행동들을 했을 겁니다. 하나님을 속이고 마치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 드린 것처럼. 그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고 싶고 자신들의 이 지위가 높아지고 싶은 그 욕심에서 나오는 것이겠죠. 그러한 잘못된 신앙생활의 모습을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통하여서 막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결국 성령을 속인 그 죄로 그 생명을 잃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4절을 보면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그러니까는 결국은 이것은 아나니아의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땅을 팔기 전에도 그건 네 거였고 팔 후에도 네 거였는데 어찌하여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었느냐. 그러니까 너가 드리고 싶은 만큼 드리고 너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것인데 왜 그것을 거짓말함으로써 하나님을 속였느냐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누구에게요? 하나님께로다. 이것은 사도 베드로를 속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이려고 했던 행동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의 이 행위는 정직해야 되고 교회에서 하나님을 대하는, 교회에서 하나님을 위해 하는 모든 일들은 정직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가 아무리 옳다 하더라도 그 마음에 우리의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그러한 마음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는 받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헌금을 할 때에 기쁨으로 드려야 되는 것이고 자발적으로 드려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그것에 대해서 아끼지 않고 그것을 아깝다 하지 않고 드려야 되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그 일을 들었던 온 교회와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두려워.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즐겁고 좋았고 정말로 모든 것이 자유하게 보였지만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통하여서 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분 앞에 정직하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구나. 그분을 속일 수가 없구나. 이러한 것들을 이제 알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아, 하나님은 때로는 두려운 분이구나라는 것을, 경외함을 이들이 갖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멘.
그리고 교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멘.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믿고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남녀의 큰 무리더라.
무리더라.
아멘. 제가 13절을 넣지 않았지만 13절을 보게 되면은 이제 교회 안에 갈립니다. 사람들이. 그 이전에는 이 사람 저 사람 다 와서 교회 안에서 함께 했지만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이후로 이들이 두려움을 갖게 되니까 믿음을 가진 자와 믿음을 갖지 않은 자가 갈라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13절에 보여줘요. 그리고 나서 그러한 후에 예수를 믿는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 교회가 건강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7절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멘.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아멘. 사람들이 여전히 그 복음을 듣고 예수 믿는 자들이 더 많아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또다시 이 대제사장과 사두개인의 당파가 그 마음의 시기가 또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들을 또 잡아다가 옥에 가두게 돼요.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요. 우리 한번 19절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아멘.
아멘.
주의 사자가, 천사가 밤에 옥문을 열고 그들이 나갈 수 있도록 도왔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들을 도왔고 그들이 또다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위치에 서게 하십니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또다시 백성에게 전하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 이야기를 듣고 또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이 와서 이제 그 대제사장과 사두개인에게 말하는 거죠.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그래서 가서 확인해봐라 했더니 가니까 그들이 없다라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시 그들을 잡으려고 하는데 이제는 그들의 말을 듣고 호응하는 그 백성들이 자신들을 돌로 칠까봐, 그 해함을 당할까봐 두려워함으로 이 사도들을 어찌할 수 없는 그러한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들에게 또 이야기해요. 그런 이야기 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또다시 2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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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서 했던 대답과 똑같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면서 이들의 뜻을, 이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굽히지 않고 지속적으로 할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그러니까 예수를 살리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하고요. 유대교는 하나님을 믿는 민족인데 이 대제사장과 사두개인과 그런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들이 믿는 그 하나님께서 예수를 살리셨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1절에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러니까 이들에게 구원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오른손은 능력의 그 손을 말합니다. 임금과 주로 삼으셨느니라. 임금이라는 것은 인도자라고 하는 뜻을 원어적으로 갖고 있는데 그들을 인도하는 인도자와 그들을 구원할 구주로 삼으셨다. 그것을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것도 하나님이 하셨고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길을 인도하는 인도자로 또 그들을 구원할 구주로 삼으신 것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38절 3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이제 내가 너희에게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말하노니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버려두라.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아멘.
아멘.
아멘. 이제 이 <clears throat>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 그것을 놓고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목적은 예수를 죽인 것과 같이 이 제자들을 죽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 현자라고 불렸던 가말리엘, 이 가말리엘의 제자가 바로 이 바울인데요. 이 가말리엘이 그들에게 말하는 것이죠. 그들이 하는 그 일을 그냥 내버려 둬라. 그러면서 만약에 사람의 일이면 얼마 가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면 우리가 그걸 어떻게 막을 수 있냐. 우리는 그건 오히려 하나님의 대적자가 될 뿐이다. 그러니 그냥 그들을 내버려 둬라. 그러면 알아서 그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면서 그들에게 지혜롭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부터 이제 제자들의 그 복음 사역에 그 길이 좀 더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들은 그들을 그냥 놓아주지 않고 채찍질하여서 이들을 가둬두려고 했고 죽이려고 했지만 결국은 채찍질하는 것에서 그들을 이제 끝내고 놓아주게 됩니다. 또 그들에게 말하는 것을 금하였지만 그 이후로는 그들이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상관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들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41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그것과 같이 이들 또한 복음 때문에 능력받는 그 일을 그들 자신에게 허락되었다는 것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자신들의 길이, 자신들의 행위가 틀리지 않았음을 이들이 확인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 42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이들이 여러 가지 핍박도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구원자이시기를 가르치고 전도하는 것을 그만두지 않았다. 사도행전에서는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 이 핍박이라고 하는 것, 주님을 전하면서 우리가 들어야 될 여러 가지 고난과 그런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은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도 기도할 때에 그것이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기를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 물론 우리나라는 종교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또 이 종교를 전하는 일에 대한 자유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핍박을 당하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교회 일과 여러 가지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오는 여러 가지 일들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자신들이 그것을 당한 것에 대해서 기뻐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주를 위해 살아가며 그렇게 희생하는 그 일들에 기뻐하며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